SBS의 화제의 프로그램 승부의 결정 2화가 지난 23일 방영되면서 시청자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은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가수 박지현이 그 주인공인데요. 이날 방송에서는 7명의 도전자들이 단 한 명의 계승자가 되기 위해 마치 전쟁과도 같은 인터뷰 과정을 거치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특히 이번 녹화에서 MC 홍석천은 박지현을 향한 각별한 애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TV조선의 미스터트롯 2를 시청하면서 박지현이 유일한 선택이었다고 고백하며 박지현이 없었다면 내가 여기 있을 이유도 없었다 라는 말로 그의 존재를 극찬했습니다. 이 발언은 현장 분위기를 더욱 뜨겁게 만들었으며 홍석천은 촬영 내내 박지현에게 따뜻한 시선을 보내며 그를 내 주얼리 박스에 넣고 싶다 라는 재치 넘치는 멘트까지 덧붙여 박지현에 대한 무한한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이에 대해 박지현은 미소를 지으며 홍석천의 응원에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렇게까지 좋아해 주시니 너무 행복합니다. 승부의 결정에서 함께할 수 있어 영광이고 앞으로 더 좋은 친구로 발전할 수 있기를 바란다 고 말하며 겸손하면서도 진심 어린 소감을 전했습니다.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은 홍석천과 박지현의 특별한 케미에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앞으로 두 사람이 어떤 케미스트리를 보여줄지, 그리고 승부의 결정에서 박지현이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이미 미스터트롯 2에서 그 실력과 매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이번 승부의 결정을 통해 다시 한번 그 존재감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 무대는 언제나 파워풀한 가창력과 감동적인 표현력으로 관객들을 압도하는데 이와 함께 그의 겸손한 태도와 따뜻한 성품은 더욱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게 만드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홍석천과의 특별한 인연이 앞으로 어떤 새로운 시너지로 이어질지, 두 사람의 관계가 프로그램을 통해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박지현과 홍석천의 케미 너무 기대된다. 두 사람이 함께하는 무대가 빨리 보고 싶다 는 반응을 보이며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에 큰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이번 승부의 결정에서 보여줄 박지현의 열정과 노력, 그리고 그의 진정성 있는 모습을 통해 또 한 번 대한민국을 감동시킬 수 있을지 그 여정이 더욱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박지현이 만들어갈 새로운 전설의 순간을 함께 지켜보며 응원해보세요. 박지현은 앞으로도 무대 위에서 그의 음악적 재능과 카리스마를 한층 더 빛내며 승부의 결정을 통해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의 독보적인 목소리와 깊은 감성은 이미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이제는 다양한 무대를 통해 새로운 도전을 펼치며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더욱 확고히 해나갈 것입니다.
특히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박지현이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시도하면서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갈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그의 변신과 성장에 대한 기대는 프로그램의 시청률과 화제성으로도 증명되고 있으며, 매회 새로운 모습을 선보이는 박지현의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물론이고 음악계에서도 박지현의 이러한 활약에 주목하고 있으며, 앞으로 어떤 새로운 무대와 음악으로 대중을 놀라게 할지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승부의 결정에서 그가 펼칠 다채로운 퍼포먼스와 진솔한 이야기를 통해 박지현이 보여줄 또 다른 모습에 모두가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그의 열정과 노력, 그리고 진정성 있는 음악에 담긴 감동을 느낄 수 있는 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 앞으로 박지현이 만들어갈 음악적 여정을 함께하며 그의 무대가 만들어낼 감동과 환희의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